누가복음 다섯 장. 하루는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설교를 하시는데 많은 군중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왔다. 그때 호숫가에서 작은 배 두 척을 대어놓고 어부들이 그물을 싣고 있는 것을 보신 예수께서 그 배들 중 시몬의 배에 오르셨다. 그리고 배를 호숫가에서 약간 떼어놓게 하신 후에 앉으셔서 군중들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제 깊은 데로 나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러면 많은 고기가 잡힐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저희가 어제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몬이 그대로 하였더니 그물이 가득 차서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소리쳐 도움을 청하였다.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곧 두 배에 고기가 가득 찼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오, 주님, 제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주님을 모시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죄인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많이 잡힌 고기를 보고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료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똑같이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게 될 것이다. 그들은 곧 배를 호숫가에 댄 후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어떤 동네를 방문하셨을 때 거기에 온몸이 나병으로 문드러진 사람이 있었다. 그가 예수를 보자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나병을 고쳐달라고 애원하였다. 선생님, 해주고자만 하신다면 선생님은 제 병을 깨끗이 고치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며 내가 원한다. 깨끗해지라 하고 말씀하시자 나병이 곧 나았다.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고 곧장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의 율법에 정한 대로 예물을 드려 내가 깨끗해졌다는 것을 증명하라고 이르셨다. 그러나 예수께 능력이 많으시다는 소문은 금방 퍼져나가서 설교를 듣거나 병을 고치려는 사람들이 떼지어 몰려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때때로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서 홀로 기도하셨다. 하루는 예수께서 가르치고 계시는 자리에 갈릴리와 유대, 여러 동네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 몇 명도 함께 앉아 있었다. 예수께는 하나님의 병 고치는 능력이 함께 하고 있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자 한 사람을 침상에 누인 채 데려왔다. 그들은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들어오려 하였으나 도저히 예수 앞에 이를 수 없음을 알자 지붕 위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병자를 침상째 예수 앞에 달아내렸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께서 네 죄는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서로 수군거렸다. 이 사람은 자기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것일까? 저렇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함부로 하다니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왜 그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인자는 땅 위에서 죄를 용서할 권세를 가지고 있다. 내가 이 사람을 고쳐서 너희에게 그 증거를 삼겠다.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네 병이 나았다 하고 명령하셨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사람은 벌떡 일어나 침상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갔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놀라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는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말하였다. 그 후 예수께서는 마을을 떠나 나오다가 세리 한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다. 그의 이름은 레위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와서 나를 따르라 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를 따랐다. 레위는 곧 자기 집에서 예수를 귀빈으로 모시고 잔치를 베풀었다. 레위의 많은 동료 세리들과 손님들이 모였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의 제자들을 비방하며 당신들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겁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의사가 필요한 사람은 병자이지 건강한 사람이 아니다. 내가 죄인들과 함께 하는 것은 그들을 죄에서 돌아서게 하려는 까닭이다. 자신은 이미 흠잡을 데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는 시간을 보낼 까닭이 없지 않느냐? 그들은 또 세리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바리새파의 제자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제자들은 왜 먹고 마시기만 합니까? 하며 트집을 잡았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결혼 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축하를 하는 동안 배고프게 지내더냐? 그러나 신랑이 죽임을 당할 날이 올 것인데 그때에는 그들이 아무것도 먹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새 옷에서 조각을 베어 내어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새 옷을 못 쓰게 할 뿐만 아니라 낡은 옷도 새로 된 조각 때문에 어울리지 않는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도 없다. 새 포도주가 낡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부대를 버리게 되고 포도주도 쏟아질 것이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나서 새 포도주를 달라는 사람은 없다. 묵은 것이 좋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